리코리스 리코일의 또 한 명의 주인공인 이노우에 타키나는 나이 16세로 파트너인 치사토보다 1살 어리며 신체도 160cm로 치사토보다 2cm 정도 더 작은데요. 생일은 8월 2일, 혈액형은 A형으로 작중 중심이 되는 찻집인 리코리코의 종업원이자 리코리스이죠. 이름의 유래는 백합과에 속하는 식물인 비비추, 키보우시로 이를 서일본 지역에서 부르는 다른 이름인 타키나에서 지은 것으로, 이러한 이유 또한 치사토와 같이 캐릭터 초기 이미지가 비비추의 꽃말이었기 때문이라고 하죠.
支援の代名詞である人物。まさに人の善意によってこの度の歴史年ノーベル経済学賞を受賞した。
本日配属になりました井上滝菜です。
来たか、滝菜。
ああ、 DA クビになったってリコリスか。
クビじゃないです。
타키나의 외모는 치사토와 마찬가지로 작중 0tier에 위치하여 있는데요. 백금발의 상당한 볼륨감을 가진 치사토와는 다르게 타키나는 차분한 흑발의 미소녀로 더욱 동양인의 느낌이 강하죠. 그리고 미드 또한 치사토에 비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나 당연히 이는 오히려 좋은 부분이며, 사복 패션 또한 꾸밈 등에 대한 센스 같은 게 전무하기에 처음에는 저지를 입으며 물음표를 띄우게 했지만 치사토가 직접 코디를 해주며 역시나 이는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일 뿐이었다는 듯 치사토와는 다른 매력을 여실없이 보여주었죠.
どっちがいい？おお、こっちもこっちも。いい、いいね。めっちゃ可愛い。どうも。
타키나의 성격은 기본적으로 쿨하고 차분한 단호박 성격의 캐릭터로 이러한 성격에 관한 단점이 뚜렷하게 보이는데요. 자신에 대한 믿음이 너무나 강하고 효율주의를 가졌기에 임무에서도 완수를 위해 가끔씩 독단적인 일을 저지르죠. 이는 타키나가 정근당했던 이유이기도 한데, 1화에서 동료가 인질로 잡혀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옆에 있는 기관총을 들고 망설임 없이 갈겨버리는 모습은 아무리 결과가 좋았다고 해도 좋게 보일 수는 없으며, 정근당하고 첫 임무에서 또한 경호 대상을 인질로 내줘버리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이는 치사토를 만나 조금씩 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주로 무표정이었던 과거와는 다르게 후에는 웃거나 울상짓는 등 표정 또한 많아지고 인간미도 생기는 모습들을 보여주었는데, 특히나 치사토와 수족관 데이트를 할 때는 정원장어를 따라하는 치사토에 이어서
魚
를 하는 장면은 상당히 유명한 장면이죠. 하지만 이와 다르게 본래부터 변하지 않은 성격 또한 존재하는데, 타키나는 작중에서 극 제2의 성격을 보여주는데요. 원래 생활도 매일 분단위로 계획을 짜 행동할 정도라고 하죠. 하지만 리코리코의 식구들, 특히나 치사토는 이러한 타키나와는 거리가 먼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데, 이 정도 된다면 짱구 아버지의 명언처럼 어느 정도 타협하는 모습도 보일 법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고 이제는 아예 휘둘리는 것을 전제로 계획표를 작성한다고 하네요.
わかりました。以後私がリコリコの経理をします。
冷蔵庫の開けっぱなしは電気の無駄です。
麺が。
3、7。おお。
이처럼 타키나는 완전히 본인 탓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본인의 단호박 성격으로 인해 리코리코로 쳐내지고 초반에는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있어 계속 DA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치사토를 만나 여러 일을 겪으며 캐릭터가 입체적으로 바뀌고 성장하며 후반에는 본래 목적인 DA로 복귀했는데도 자신의 히로인을 구하기 위해 DA를 버리며 들이박는 모습은 빼도 박도 못하는 주인공이었으며 이에 더해 이미 어느 정도 캐릭터가 완성되어 있던 치사토와 답이 없던 후반 에피소드들과 다르게 타키나는 좋은 서사를 보여주며 리코리코의 진 주인공으로 평가되죠. 타키나의 전투력은 특수훈련을 받으며 리코리스의 절차를 밟아왔기에 기본적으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치사토처럼 발사되는 총을 무시하며 걸어나갈 정도의 초인급 능력은 없지만 사격 실력은 작중 퍼스트 리코리스인 치사토보다 뛰어난 편으로 비살상탄을 쓰지 않고 팔이나 다리 등만 맞추어 제압을 하는 모습과 공중에 있는 드론을 권총으로 저격해버리는 장면에서 알 수 있죠. 그리고 치사토와는 달리 실탄도 사용하며 살인을 하는데도 거부감이 없고 기본적으로 효율주의인 성격 덕분에 웬만한 휘둘림 없이 임무를 완수할 수 있죠. 덕분에 이러한 부분들만 본다면 오히려 치사토보다 리코리스라는 직업에 더 어울리는 성격을 가졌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단체로 움직이는 경우도 있는 리코리스의 특성을 생각한다면 본인 기준의 효율주의로 가끔씩 독단적인 행동을 하는 점은 단점이라 생각이 들죠.
私には無理ですね。この命中率では自分を守れない。すごいね、タキナ、機械みたい。実弾でそれだけ上手なら急所を避けられるでしょう。無理に先生の弾撃つことないよ。
치사토와는 리코리스끼리의 파트너 사이에 더해 서로를 아끼는 사이인데요. 타키나에게 치사토는 앞길이 막혔던 자신의 길을 열어준 존재로 애니 3화에서 조직에 돌아가지 못한다는 걸 듣고 좌절했을 때 타키나를 진심으로 격려해주고 이후에는 같이 데이트하거나 동거하는 등 자신이 몰랐던 것들을 알려준 존재이죠.
덕분에 타키나는 치사토의 입장에서보다 훨씬 남다른 감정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는 외전 소설 4화를 본다면 어렴풋이 알 수 있는데 이 에피소드는 타키나의 꿈으로 타키나의 시점에서 진행되는 이야기인데 꿈의 배경은 갑자기 리코리코의 세계관이 좀비 아포칼립스가 된 것인데 이야기 중간중간 나오는 말들이나 분위기를 보다 보면 이는 아무리 백합계의 볼드모트라 낙인이 찍혔다고 하여도 열심히 백합떡밥을 굴리게 해주죠.
ああ、胸のことね。本当だよ。鼓動なくてびっくりしたけど、すごいのよこれ。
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
確かめようと思って。
いいけど公衆の面前で乳を触るな。
ちょいちょいちょいちょい。今は他の人いませんよ。
타키나의 성우님은 와카야마 시온님으로 대표작으로는 SSS 그리드맨의 미나미 유메, 좋아하는 애가 안경을 깜빡했다의 미에 아이, 단다단 시리즈의 아야세 모모 등으로 이 중에서도 타키나는 시온님의 인지도를 올려준 캐릭터이자 그리드맨의 우메, 젠존제의 엘렌과 함께 시온님의 대표적인 쿨게 역할 캐릭터들 중 한 명입니다.